아, 네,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어, 오늘 장이 좀 다시 좀 살아나는 것 같아서 지금 다시 한번 방송을 좀 켰습니다. 오늘 전일 대비로 보니까 톤이 제일 많이 올랐네요. 그 다음에 세럼, 칠리즈, 메디블록, 엑시 인피니티, 이거는 계속 꾸준히 오르는 종목이죠. 그 다음에 시빅, 에스티피, 코박토큰, 디센트럴랜드, 그 다음에 코스모스, 피르체, 피르마체인, 메탈, 엔진코인, 오미세고, 카바, 질리카, 스톰엑스, 웨이브, 베이직 어텐션 토큰. 어, 진짜 많이, 많은 코인들이 다시, 어, 상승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이런 검정색에서 이제 빨간색으로 또 이제 바뀌려고 하고 있죠. 어, 그런데 제가 보유한 코인은 이제 만 팔천 원밖에 상승을 안 했어요. 어, 페이코인 때문에, 아, 정말 참 짜증이 막 나려고 합니다, 지금. 어, 그리고 제가 오늘 아침에, 어, 관심 종목들을 이렇게 쭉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어, 그리, 그리고 그 중에 일부 다섯 개 코인 정도는 베스트 코인으로 해가지고 one pick을 좀 해드렸고요. 어, 제가 찝은 관심 종목들이 대부분이 상승했어요. 지금 니어 프로토콜 올랐고요. 스톰엑스 올랐고요. 페이코인 올랐는데, 페이코인은 제 금액이 방금 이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변한 거 보셨죠? 지금 일 점 오칠에서 십만 원이잖아요. 근데 말이 잠깐 딴 데로 샜는데, 이 보시면은, 보시면은 페이코인이 영 점 사칠하고 일 점 육이에요. 갭 차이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금액이 그냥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근데 이러다가 빵 터지면은 정말 크게 버는 거고, 안 그러면 계속 죽쓰는 겁니다. 어, 그래서 관심 종목 얘기를 좀 더 하면, 어, 전일 대비로 이렇게 놨을 때 제가 추천하는 관심 종목이 대부분이 지금 올랐어요. 나머지 부분들도, 어, 약간의 근소한 차이로 좀 떨어졌는데 이제 곧 바뀔 거로 예상을 합니다. 어, 전체적인 것으로 봤을 때 전체 코인이 한 백 몇 개 될 텐데, 그 중에서 오십 퍼센트가 마이너스임을 감안했을 때 제가 신중하게 뽑은 one pick은 확실히 효과가 있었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제 이, 이렇게 제가 추천한 것도 결국에는 하루가 지날 때까지 봐야 돼요. 그죠? 오르다가 또 떨어지는 경우가 다반사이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제가 선정해드린 원픽 코인들은 대체적으로 올랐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 내일도 저는 꾸준히 이런 원픽들을 해드릴 거고요. 제, 제가 원픽하는, 하는 이 코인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즉각적으로 제가 올렸을 때 바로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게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원픽이었습니다.